벌써 9년이라. 9년 만에 듣는 이름이 이 이름이라니. 어제였습니다. 전처 동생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전처가 사망했다고 하네요. 아이들이라도 장례식에 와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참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9년 전 내 인생은 완전히 뒤집혔었어요. 유흥에 빠진 전처와 이혼했으니까. 아이들 친권과 양육권은 모두 나에게 넘겨줬고 전처는 집을 나갔고요. 그때 큰아들은 9살이었고 딸은 겨우 22개월 아기였는데 정말 앞이 캄캄했어요. 그렇게 나 혼자 아이들을 키우며 9년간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며 살았거든요. 아내가 유흥업소에 빠져 이혼했다는 사실은 차마 아이들에게 말할 수도 없었고 그저 내가 다 감당해야 할 몫이었지 뭐. 그동안 단 한 번도 연락은 없었어요. 이혼 후에 양육비는 물론이고 위자료도 지급하질 않았고요. 한 푼도 받지 않았고 받을 수도 없었어요. 이혼 후엔 말 그대로 남남이었죠. 병으로 죽은 건지 자살한 건지 사망 원인조차 모른다는 동생의 말에 그냥 허무하더라고요. 지금 우리 아들은 17살 사춘기고 딸은 11살이에요. 문제는 딸애는 엄마 얼굴조차 기억 못한다는 거죠. 어릴 때 헤어졌으니 당연하죠. 지난 9년간 아이들은 살면서 엄마라는 단어를 입 밖에 꺼내지 않고 살았어요. 내가 그 단어를 입에 올릴 일도 없었고요. 그런 아이들에게 이제 와서 너희 엄마가 죽었으니 장례식에 가자고 말할 수는 없었어요. 전처 동생의 부탁은 거절했죠. 아이들한테 또 다른 아픔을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세월이 더 흐르고 아이들이 더 자라면 그때쯤엔 혹시 납골당 정도에 가는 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은 그저 아이들을 지키는 게 내 전부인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을 혼자 감당하며 9년을 버텨오신 것 그 자체가 대단한 일입니다. 갑작스러운 소식에 당황스러우셨을 텐데 아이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잘 전해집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당장 아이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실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특히 11살 딸의 경우 엄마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부고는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리신 판단이 현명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17살 아들의 경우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사춘기 시기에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이 많은데 언젠가는 엄마에 대한 궁금증이나 복잡한 감정들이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아드님이 먼저 엄마에 대해 물어본다면 그때 연령에 맞게 단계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아버지 본인의 감정도 중요합니다. 9년간 홀로 아이들을 키우며 쌓인 상처와 이번 소식으로 인한 복잡한 마음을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아이들을 지키겠다는 아버지의 의지가 이미 9년간 훌륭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도 그 마음으로 충분히 잘 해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처럼 아이들의 안정이 최우선이라는 원칙을 유지하시되 언젠가 아이들 스스로 알 권리를 주장할 때까지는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